아 뜨거워. 아 뜨거워. 나비도 아 뜨거. 아직 못 먹어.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맛있겠지. 뜨거워. 조금 식혔다 먹어. 좀 기다려. 찡가마님. 찡가마님은 좀 이따 릴리캔. 아, 내꺼. 아, 꼬미는 오리생식. 오리생식 엄마가 까먹고 못 가져왔어. 오늘은 이거 먹어. 로투. 좀 기다려. 약이랑 타서 줄게. 야, 나비. 이놈의 새끼 어제 그렇게 그냥 난간에 매달려가지고 잡히지도 않고. 나비야, 뜨겁지? 이놈의 새끼야. 햇반 그릇에 먹는 아이들은 이제 구내염이 있는 아이들인데요. 잘 먹죠? 막 날사료 먹다 보면 이빨에, 내 잇몸에 막 닿으면 펄쩍펄쩍 뛰고, 이렇게 해서 주기적으로 약을 같이 먹이면서 사료를 이렇게 불려서 먹이면 나중에는 맨사료도 씹어 먹고, 이제 그러다 또 염증 도지면 또 이제 조금 약을 또 먹여서 이런 식으로다가 치료나 완치는 되지 않아요, 구내염이. 그렇다 해서 뭐 발치를 권하거나 뭐 그러면 저희는 뭐 발치를 몇백만 원씩 주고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발치하는 게 과연 옳은 건지도 그거는 뭐 제 판단 기준으로는 아닌 것 같고, 그냥 이렇게 길고양인데 길에서 있다가 그냥 생을 마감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행복하게 고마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덤으로 사는 삶? 그 정도면 행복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구내염 있는 아이들, 저 봐요. 저렇게 먹다가 저렇게 소리도 질러요. 근데 쟤는 손 타지 않는 애기 때문에 이제 구석에 있어가지고 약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조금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근데 또 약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또 금방 좋아져요. 뭐 의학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뭐 박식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그냥 어느 정도 애들 케어할 수 있게 그냥 그렇게 뭐 초보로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보다는 좀 낫겠죠. <laughs> 오늘 구내염 걸린 애들 사료 먹이는 방법이었어요. 찡가네 쉼터만의 방법이에요. 제 개인적인 그런 방식이니까 예, 뭐 굳이 따라 하시진 않으셔도 돼요. 더 좋은 거 많으니까 더 좋은 거 먹이셔도 되고, 사료만 먹이실 거면 사료만 먹이셔도 되고, 그냥 저만의 우리 애들 요리 방법이에요. 맛있게 먹어. 아프지 말고.